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이스라엘의 새로운 메시지를 알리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 메시지는 바로 하나님께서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주전 722년 정도에 멸망하게 되고 남유다는 주전 587년에 시드기야를 마지막으로 바벨론에 멸망하고 맙니다. 그런데 페르시아 즉 바사왕이 다시 바벨론과 메대 리디아를 다 정복하면서 고대 근동사회에 새로운 패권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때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감동시킵니다. 한 주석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WC 주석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주님께서 고레스의 영혼을 휘젓고 일으키셔서 그가 성전의 재건축과 포로지에서의 귀환을 명령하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에스라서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새로운 시작은 하나님의 감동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감동이 우리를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감동은 주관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감동은 심지어 이방의 왕의 마음을 움직이기도 하였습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는 하나님의 감동이 필요합니다. 아마 새로운 시작을 갈망하고 있으시리라고 분명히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한 가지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의 감동으로부터 새로운 시작을 출발하게 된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 아무것도 없는 것이 아닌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감동함을 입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저는 이 질문에 기다림이라는 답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감동이 시작될 수 있도록 우리를 가꾸고 기다려야 합니다. 열정적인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열정과 기다림은 해석하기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의미를 주기도 합니다. 보통 우리가 어떻게 말합니까? 청년들이 열정만 있어가지고 이렇게 말을 할 때는 그 열정의 의미는 굉장히 일시적인 열정의 의미입니다. 냄비 뚜껑 흔히 많이 듣는 그런 의미로 부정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지난번 문상철 원장님의 아티클 속에서 열정이라는 단어를 보면서 열정이라는 의미를 이미 알고 있었지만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아티클에 의하면 이렇게 기록하셨습니다. 열정은 오랜 세월의 흐름에도 변함없이 지속적이고 일관된 뜻이라고 정리하여 주셨습니다. 그 열정을 가지고 우리는 기다림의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은 아주 적극적인 것이어야 합니다. 이것은 마치 국가대표 선수가 올림픽을 기다리면서 연습을 하는 것처럼 최선을 다하는 준비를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구약에 언급된 많은 사람들은 때때로 자신이 느끼기도 전에 갑자기 하나님의 감동을 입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모세도 그랬고 사울도 다윗도 그랬습니다. 심지어 요셉과 삼손, 여러 사사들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들 모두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원했던, 원하지 않았던 그들은 기다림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모세는 비록 왕자였지만 그 혈기를 이기지 못해서 40년이라는 시간을 광야에서 보내게 되었습니다. 온유함을 위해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요셉은 하나님께서 특별한 하나님의 꿈을 보여주셨지만 경솔한 말들로 인해서 또 험난한 시간을 가져야 했습니다. 사울 역시 하나님의 큰 감동함을 입은 사람이었지만 결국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해서 사무엘을 대신해서 제사를 드리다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에게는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방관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한, 또 준비하기 위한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한 열정적인 기다림을 가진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사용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과 관련 없는 사람들에게 감동을 더하시지 않습니다. 물론 주권적인 또 은혜를 주실 때가 있지만 대부분 성경에 나올 정도의 그런 사람이 아니면 그런 감동을 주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사람에게 은혜를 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에게, 또 하나님께 우선순위를 두지 않는 사람에게 특별한 은혜를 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감동을 입도록 우리가 열정적인 준비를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준비된 사람을 사용하시고 그분들의 앞길을 분명히 지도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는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는 우리는 늘 성찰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에스라서에 대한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지금 제 에콰도르에 있는 소망교회 현지인 선교사님이 이렇게 돌봐주고 계신데요. 그분 이름이 클라우디오라는 선교사입니다. 아주 사역을 잘 하시는 분입니다. 제가 처음 에콰도르 도착했을 때 박성민 선교사님과 정은희 선교사님 가정에서 유일하게 칭찬한 가정이었습니다. 현지인 선교사. 제가 그분의 설교를 들어본 적이 없어서 제가 선교지를 떠나기 전에 이렇게 한번 설교를 들어보고 싶어서 설교를 부탁을 드렸습니다. 설교를 한번 들었으면 좋겠다. 준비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했더니 클라로 이러면서 준비하겠다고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제목이 정확하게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제목이 정확하게 기억이 나지 않는데 본문은 분명한 거는 에스라서를 가지고 설교를 했습니다. 분명히 이제 그분이 전하는 메시지 같은 것은 있었는데 저는 굉장히 듣기로 재밌는 부분만 들었어요. 요지는 이것이었어요. 에스라는 구약에서 굉장히 존경받는 학자였다. 그리고 너희 목사 에스드라스도 이름이 에스라다. 이제 그 에스파뇰 에스드라스가 이제 에스라거든요. 에스드라스 이러는데 네? 제 이름.
알면서 알면서
<laughs> 그러니 험한 교회는 든든히 서갈 것이다. 든든히 서갈 것이다. 에스드라스가 6개월간한 식량을 가지지만 우리가 함께 교회를 잘 세워가자. 뭐 이렇게 설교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용보다는 굉장히 이렇게 좀 넌센스적인 그런 말들이 저에게 굉장히 와닿았습니다. 결론은 에콰도르에서 제 이름은 에스라입니다. 에스라. 네. 화요일 수업에 우리 이성애 교수님 강의안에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2페이지 세 번째 줄에 유대인 해석의 교시 에스라. 네, 제 이름입니다. 네. 에스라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의 도움 이런 뜻입니다. 히브리어 아사리아, 즉 여호와가 도우신다는 단어의 줄임말입니다. 유대인들은 에스라를 굉장히 존경합니다. 탈무드에서는 에스라를 평가하기를 그는 포로기 이후 이스라엘 총회를 창시한 사람이었다라고 평가합니다. 그리고 바벨론 포로 생활을 지나면서 잊혀진 율법을 재정리한 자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에스라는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 율법을 다시 성찰했던 사람입니다. 그는 그렇게 준비되어 있던 사람입니다. 전통적으로 에스라서는 느헤미야서와 함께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동시대 사람이었습니다. 에스라서를 연대별로 구분을 해보면 스룹바벨이 포로들과 함께 1차 귀환한 때 BC 536년경, 그리고 성전을 건축했을 때 BC 515년경, 그리고 에스라가 귀환했을 때 2차 귀환 BC 458년경, 그리고 느헤미야가 돌아왔을 때 BC 445년경, 이렇게 연대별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에스라는 제사장이며 학자였고 그의 주요 관심사는 예루살렘 백성들의 성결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선지자이며 행정가였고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한국어와 영어 성경은 분명하게 에스라, 느헤미야라고 나누지만 라틴어 성경은 또 에스드라스 1권, 2권 이렇게 구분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렇게 뭐 여러 개 찾다가 또 재밌는 걸 발견했는데 70인역에서는 에스드라스 베타 감마 이렇게 구분을 했습니다. 그리고 외경인 제1 에스드라스를 에스드라스 알파 이렇게 기록을 한 것을 제가 주석에서 봤습니다. 아무튼 에스라는 아닥사스다의 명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우리 에스라 7장 12절에서 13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7장 12절에서 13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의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조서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기록을 합니다. 에스라는 이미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마 오랜 기다림의 시간 속에 인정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그에게 모든 권위를 준 것을 통해서 그의 학문성과 성숙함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무너진 이스라엘의 신앙을 다시 세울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 그가 이스라엘의 새로운 시작을 위해 가장 먼저 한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삶을 성찰한 것입니다. 물론 처음 스룹바벨이 돌아왔을 때와 시간적인 간격이 분명히 있습니다. 8장 말씀에 보면 에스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길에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무리가 모였는데 그들 중에 제사장 중에 레위인들이 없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8장 15절입니다. 성찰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사를 위해 택한 사람들인 레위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을 모으고 다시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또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게 됩니다. 에스라가 이러한 성찰을 시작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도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9장 1절부터 이어지는 모든 내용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그러진 삶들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구별되지 못한 삶을 살았다고 9장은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체 속에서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성찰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하고 또 성찰하는 선교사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성찰하지 못하는 선교사가 될 때는 반복해서 실수를 계속 저지르는 그러한 선교사가 될 것입니다. 또 성찰하지 못할 때 무의식적으로 죄가 우리 가운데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는 무의식 속에 숨어 있다가 우리가 연약할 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가장 약할 때 그 죄가 힘을 얻어서 우리를 무너뜨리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준비하는 선교사가 됩시다. 그러기 위해서는 성찰하는 선교사가 되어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성찰하는 선교사가 되지 않는다면 지속적인 반복을, 실수하는 반복을 하게 될 것입니다. 아마 이미 선교지에서 많이 보셨을 것 같습니다. 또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지난 시간 보냈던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것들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가 선교지로 떠나기 전에 가졌던 권홍 선교사님이 8기시죠? 8기. 네, 8기. 8기부터 40기까지. 네. GMTC에서 가졌던 첫 마음들, 현지인들을 섬기리라 결정했던 겸손함들, 현지의 모든 것을 배우려 생각했던 열정, 우리가 바빠서 놓쳐버린 것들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아직 41일이 남아있습니다. 남은 시간 분발해서 충분히 점검하고 필요한 것을 채우는 시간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저희 가정 역시 4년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서히 이제 아마 저희 가정이 제일 빨리 돌아갈 것 같아요. 서서히 이제 다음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아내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선교지에 있으면서 선교지 상황에 익숙해져서 그곳에서는 스스로 인식하지 못한 것들이 참 많은 것을 저희가 발견했습니다. 저희가 초기 정착했을 때는 원룸에 살았습니다. 끼또에 달랑 이렇게 큰 가방 6개랑 캐리어 몇 개 이렇게 들고 도착했습니다. 저는 어느 정도는 예상을 했는데 에콰도르는 그래도 정글일 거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아내랑 슈퍼를 돌면서 비록 우리가 3개월에서 6개월밖에 먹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한국의 식용유와 간장과 호일과 랩과 심지어 후춧가루까지 다 사갔어요. 다 사갔는데 정유진 선교사님이 짐을 푸는 걸 보더니 이걸 왜 사오냐 <laughs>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네. 아무튼 <laughs> 네. 저 처음에 정착을 해서 이제 선임 선교사님들이 사역하는 사역지 말고 일단 근처에 있는 교회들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제 그러다가 이제 박단교회라는 곳을 이렇게 정착을 하게 됐는데 이제 그곳에서 1년 정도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저희 집에서 그 교회 가는 거리가 참 애매모호한 거리였어요. 굉장히 오르막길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반대로 이제 내려올 때는 굉장히 좀 경사가 있어서 그냥 걸어오기는 그냥 탄력이 받아서 뛰어와야만 되는 <laughs> 애매모호한 그런 위치에 있는 교회였는데 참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예배를 마치면 이제 아내는 이렇게 좀 관절이 썩 좋지 못해서 뛰지는 잘 못하는데 수아하고 저는 항상 이렇게 걷다가 속도에 가속도가 붙어서 어쩔 수 없이 뛰게 되는, 그렇게 해서 내리막 끝까지 오게 되는 그러한 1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꼭 멈추는 자리가 어디였냐면 현대자동차 판매소, 현대자동차 판매소 멈췄는데 이렇게 차를 보면서 이제 국산차의 자부심 이런 것도 조금 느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나에게는 언제 차가 생기나. <laughs> 나에게는 언제 차가 생기나. 그러면 수아가 항상 이야기를 하죠. 차를 보면서. 저희가 나가기 전에 아토스 파란색이 있었거든요. 97년식. 근데 이제 아토스는 이제 거기 없고 이렇게 새로운 모델들이 쫙 이렇게 뜨더라고요. 그래서 수아가 항상 이야기를 했어요. 저한테. 그때 6살이었는데 아빠 차 갖고 싶어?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사줄까? 몇 개 사줄까? 그래서 3개 정도면 되지 않을까? 이랬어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고 지나서 2년이 어느 정도 지난 시점에 이제 차를 구입하게 됐습니다. 제가 열심히 기도했는데 차량을 위한 특별한 헌금은 결국 오지 않았고 저희 어머니 집 담보대출해서 <laughs> 대출해서 그걸로 사고 이자와 원금은 우리가 갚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월마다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수아는 어머니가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수아 봐서 사주는 거라고. 그런 말씀을 하셨기에 수아가 자기 이름으로 분명히 사준 거라고 하나 사줬다고 우기고 있고, 너 두 개만 사주면 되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한국에 와서 이제 한국 학교를 다니고 이제 친지들이나 이제 어머님들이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용돈을 주시는데 이제 돈의 개념을 조금씩 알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차를 두 개 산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조금 깨닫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부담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결론은 선교지에 나오기 전에 이제 저희 짐을 현지 성도 집에 맡겼어요. 그리고 이제 짐을 싸면서 저희가 생각한 것은 우리가 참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그 집에 온 그 창고 같은 데 이렇게 밀어넣으면서. 예, 그러면서 그 당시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도 에콰도르에서 우리가 제일 가난한 선교사인데 우리가 알기로 이 정도는 가지고 있어도 되겠지. 물론 그 짐이 좋은 짐은 하나도 없어요. 우리 변원장님 쓰시던 의자부터 우리 정희진 선교사님이 쓰시던 침대, 그리고 뭐 냉장고에 하여튼 이렇게 중고 이렇게 다 해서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없는 것은 하나도 없는 굉장히 많은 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말하는데 어떤 말을 하냐면 조금 단순하게 살아야겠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조금 정리하는 삶을 꼭 우리가 필요한 것이 아니면 우리가 억지로 가지고 있지 말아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또 성찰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찰하는 선교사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지난 삶을 돌아보고 잘못된 것을 고치고 어그러진 것을 바로 놓을 수 있는 선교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성찰하는 실천가가 될 때 새로운 시작을 분명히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시작은 결단과 함께 가는 것입니다. 결단과 함께 간다는 것은 기도가 이미 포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기도가 먼저이고 결단은 기도를 통해서 이어져야 합니다. 10장 1절에서 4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여인들을 취한 것에 대해서 회개하고 또 결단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으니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누가 말했습니까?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몇 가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결단은 누구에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결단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사람 앞에서도 해야 합니다. 만약 죄가 있다면 그 죄의 고백을 적절한 사람에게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어려운 마음을 주고받았다면 먼저 하나님께 고백을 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어려움을 주고받은 사람과도 나누어야 합니다. 그래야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만약 누군가와 어려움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했으니 끝났어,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셨습니까? 이런 태도를 가져서는 안 됩니다. 로마서 10장 10절에는 이 말씀은 우리에게 주는, 이러한 부분에서 우리에게 주는 큰 통찰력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서 구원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한 두 가지의 과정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바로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에 서기 위해서 말입니다. 에스라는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이방인과의 결혼 문제를 다룹니다. 에스라서의 핵심 주제가 하나님 백성의 회복이기에 이방인과의 결혼 문제는 아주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죄의 문제이고 언약의 문제이고 또 성적 타락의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스페인어 성경으로 제가 2절에서 3절 말씀을 한번 번역을 해봤는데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웃나라의 여인들을 아내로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스라엘을 위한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언약을 세웁시다. 우리가 모든 여인들과 그의 자녀들을 추방할 것을 다짐합니다. 당신이 우리에게 주는 의견에 따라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모든 것이 하나님의 명령과 일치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새로운 시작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렇지만 먼저 해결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죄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의 문제입니다. 또 성적인 문제도 언제든지 선교지에서 우리의 발목을 잡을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해야겠습니다. 제가 어제 아내가 이 키보드, 조그만 키보드를 하나 사달라고 해서 이제 그거를 인터넷에 주문해서 샀어요. 근데 이제 그걸 받으니까 쿠폰이 뭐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외장, 뭐라 그러지? 웹하드, 예, 웹하드 쿠폰. 웹하드에는 이렇게 뭐 이런 걸 다 다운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웹하드 쿠폰 옆에 보니까 뭐 19금 성인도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옆에 조그만 카툰 같은 그림이 있더라고요. 아마 오늘 밤 잠자지 못할 걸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든 선교사도 그렇고 이렇게 목회자도 그렇고 또 남자들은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무튼 저는 아예 그냥 가입을 안 해요. 근데 이제 제가 돌면서 이제 친구들도 만나고 하는데 이제 이야기 중에 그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뭐 본다, 뭐 만다 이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듣는데 하여튼 선교사들에게도 성적인 문제는 또 자유롭지 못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죄의 문제와 또 하나님의 약속의 문제를 덮어버린다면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부부가 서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또 싱글 선교사님들의 경우 또 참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동료들이나 의미 있는 누군가에 나누고 그리고 서로를 돕고 보호할 수 있도록 그러한 어느 정도의 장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원합니다. 그런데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누군가가 모든 환경을 새롭게 우리에게 제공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여전히 옛것을 간직한 채로 또 새로운 시작을 해야 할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원하지만 여전히 채워지는 것보다 채워지지 않는 것이 더 많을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 가정에 노트북 하나가 있었습니다. 아내가 자기도 한국에 들어올 때 하나는, 원래는 두 개였는데 하나는 이제 교회 기증하고 하나는 이제 써야 되니까 가져왔어요. 이제 목동에 오니까 아내가 노트북이 필요하대요. 이제 수아도 이제 에콰도르 가면 이렇게 노트북이 필요하고 자기도 써야 되니까 노트북을 하나 사자고 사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꾸 압력을 넣었습니다. 한 달 동안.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못 들은 척 했는데 자꾸 압력을 넣으니까 이제 그걸 견딜 수가 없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믿음이 좋아서 바로 기도를 했죠. 하나님께. 하나님, 저에게 노트북이 필요합니다. 저를 사랑하신다면 저에게 노트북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끝날 때마다 기도를 했습니다. 아내의 압력은 계속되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이 또 더 지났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셨습니다. 그냥 네가 살아. 다 힘들다. 다 힘들다. 후원자들도 힘들고 다 힘들다. 그냥 네가 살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결국 할부로 샀습니다. 아마 에콰도르 가서도 한 달 더 할부를 내야지 할부가 끝날 것 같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선교사님들의 열악한 환경들은 급격하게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어쩌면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또 앞으로도 계속 그러한 시간이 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계속 지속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시작을 합시다. 우리가 그 출발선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하나님의 감동함을 입을 수 있도록 열정적인 기다림의 시간을 우리가 가집시다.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성찰하는 선교사가 됩시다. 그리고 결단과 함께 새로운 시작을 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것이고 함께 하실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입니다. 새로운 시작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